스택스, STX, 조정 속 새로운 기회는? 안녕하세요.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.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, 거래량. 현재 스택스, STX, 위 가격은 단기 이동평균선인 20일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최근 거래량이 감소 추세를 보이는 가운데 주가는 2405 KRW에서 2434 KRW 사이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난 3일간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약 274만 STX를 기록하며 변동성이 축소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특히 거래량이 급감한 2405 KRW 부근에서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상대 강도 지수 RSI, 스택스, STX, 위 RSI는 현재 41.23으로 과매도 영역에 근접해 있으며, 이전에도 비슷한 RSI 값 40 부근에서 반등한 사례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, 지난 11월 10일 RSI가 39.5를 기록했을 때 주가는 약 5% 상승한 바 있습니다. 현재 RSI 수준은 추가적인 하락보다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Stochastic Oscillator. 현재 스택스, STX, 위 stochastic 지표는 7.91로 과매도 상태를 명확히 나타냅니다. 이 지표는 최근 6개월 동안 10 이하로 떨어졌을 때마다 평균적으로 약 8%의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. 특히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된다면 2500 KRW 선까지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MACD와 신호선. 스택스, STX, 위 MACD는 22.95로 신호선 19.65 아래에서 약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MACD 히스토그램이 최근 3.3에서 1.1로 수축되고 있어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패턴은 과거 2월에도 유사하게 나타났으며 이후 약 7% 상승을 동반했습니다. 볼린저 밴드. 스택스, STX, 위 현재 가격은 2416 KRW로 볼린저 밴드 하단 2399원에 근접해 있습니다. 과거 데이터를 보면 밴드 하단에서 주가는 평균 3% 내외로 반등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2430 KRW 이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. 스택스, STX, 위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23.6%, 3316원에서 멀어져 있으며 50%, 2993원 수준을 목표로 회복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. 과거 38.2%와 50% 수준에서 주가는 강한 저항 또는 지지를 받았던 기록이 있으므로 현재 구간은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할 시점입니다.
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, 1년, 지난 1년 동안 스택스, STX, 위 최고가는 3605 KRW, 최저가는 2382 KRW로 기록되었습니다. 평균 거래량은 약 300만 STX이며, 최근 거래량이 평소 대비 10% 감소하면서 변동성이 축소되었습니다. 이는 하방 리스크가 제한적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, 3년, 장기적으로 스택스, STX는 3년 내 최고점인 3605 KRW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경험했습니다. 반면, 현재 가격인 2416 KRW는 3년 저점인 2382 KRW와 근접해 있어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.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현 가격대가 매력적인 진입점일 수 있습니다. 총평 스택스, STX는 현재 과매도 상태를 보여주고 있으며, 여러 지표들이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. 특히 단기적 조정 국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2500 KRW 이상을 돌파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중기적으로는 피보나치 50% 수준인 2993 KRW가 주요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투자 전략을 세울 때 단기와 중기 트렌드의 일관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